이천이십오 년 아시아 대중문화의 흐름이 눈에 띄게 바뀌고 있다. 중심에는 놀랍도록 어린 나이 그러나 믿기 어려울 만큼 단단한 무대를 보여주는 트로트 아티스트 빈예서가 있다. 세계적 경제 매체의 아시아판 커버를 장식하며 올해 가장 영향력 있는 아시아 인물 중 한 명으로 호명된 소식은 단순한 화제가 아니라 시장의 기준이 이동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신호였다. 한 장의 표지가 던진 질문은 분명하다. 왜 지금, 왜 이 장르, 왜 이 목소리, 인가? 답은 감정의 정확도에 있다. 그녀의 음색은 첫 소절에서 오래된 기억을 깨워올리고 후렴에 이르면 세대 간 간격을 좁힌다. 신동이라는 간단한 수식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몰입력, 호흡, 딕션, phrasing이 하나의 설계로 묶여 있으며 무엇보다 자기 이야기를 노래 속에 넣는 방식이 명료하다. 고음을 과시하기보다 문장을 끝까지 책임지고 울림을 길게 끌기보다 메시지를 또렷하게 찍는다. 기술은 단단하고 태도는 절제되어 있다. 그래서 듣는 이는 위로만 받는 게 아니라 어떤 결심으로 이어지는 감정의 변화를 경험한다. 빈예서의 궤적은 빠르고도 성실하다. 초등학교 또래가 놀이터를 전전하던 시절 그녀는 오디션 무대에서 이야기를 부르는 방식을 이미 체득했다. 이후 방송과 지역 공연, 각종 라이브 스트림을 거치며 무대 근력을 키웠고 무대 밖의 시간을 쌓아 무대 위에 한 문장을 더 정확하게 만들었다. 초창기 붙었던 리틀 디바 같은 별칭은 이제 의미가 퇴색했다. 지금의 빈예서는 작은 큰 무대 다 어느 규모의 공연장에 올려도 공간을 재단하는 힘을 보여준다. 커버 선정의 배경에는 단순 인기 외의 변수가 포개져 있다. 광고와 방송에서의 체감 효과, 디지털 지표의 성장, 글로벌 리액션의 확산, 그리고 사회적 파급력. 그녀가 모델로 등장한 제품은 연이어 품절을 기록했고 출연 프로그램은 방송 직후 검색량과 클립 재생 시간이 동시에 치솟았다. 팬덤은 소비자에 머물지 않는다. 자발적 프로젝트로 아동복지 기부를 진행하고 지역사회봉사에 이름을 올린다. 좋아한다는 감정이 함께한다는 행동으로 연결되는 구조, 이 구조가 바로 영향력의 실체다. 음악적으로도 그녀는 한 칸 앞을 본다. 미니앨범 소녀의 노래는 트로트의 정서를 지키면서도 편곡의 문법을 팝에 가깝게 재배열했다. 리듬 섹션은 과장 없이 단단하게 깔고 코러스는 이, 삼 층으로 얇게 쌓아 보컬의 여백을 살렸다. 관건은 구어체 가사다. 일상어의 호흡으로 전개되는 가사가 멜로디와 부딪히지 않고 오히려 멜로디의 방향을 안내한다. 그래서 장르는 전통에 발을 두고 감상층은 대중 전체로 넓어진다. 트로트 마니아가 아닌 이들도 플레이리스트에 자연스럽게 편입시키는 지점이 여기다.
현장의 평판은 숫자로도 증명된다. 숏폼에서 시작한 다연 챌린지는 해외 커버를 견인했고 영상당 체류 시간은 장르 평균을 웃돌았다. 구독자는 빠르게 늘었지만 더 의미 있는 건 재방 비율이다. 같은 영상의 반복 재생률이 높다는 건 감정의 잔여물이 남아 다시 듣기로 연결된다는 의미다. 촬영 현장 스태프들의 정성후기가 팬덤의 신뢰도를 보강하는 것도 주목할 점이다. 리허설에서 여덟 마디를 삼 번 갈아엎는 집요함. 그러나 촬영이 시작되면 모두를 편안하게 만드는 매너. 두 문장이 함께 들리는 케이스는 흔치 않다. 그녀의 목소리가 통하는 이유를 기술적으로 풀어보자. 첫째, 호흡의 배분이 섬세하다. 긴 문장에서 중간 숨을 어디에 둘지, 감정의 하이라이트를 박자 밖으로 얼마나 밀어낼지에 대한 감각이 뛰어나다. 둘째, 모음의 길이가 고르게 관리된다. 한국어 가창에서 자음은 의미를 만들고 모음은 감정을 만든다. 빈예서는 모음의 길이를 무리 없이 늘리고 줄이며 감정의 농도를 조절한다. 셋째, 마지막 음절 매듭이 정확하다. 문장을 끝낼 때 고음을 더 올리거나 꺾는 대신 글자의 무게를 실어 박자 한 칸 앞에서 살짝 내린다. 이 작은 매듭이 곡 전반의 설득력을 끌어올린다. 연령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다. 십 대 초반이라는 숫자는 흥미를 끌기 좋은 소재지만 그녀가 얻어야 할 평가는 나이 대비 잘한다가 아니다. 그냥 잘한다가 맞다. 나이는 인력의 한 줄일 뿐 음악의 본질은 별개의 이야기다. 다만 이 나이는 장점으로도 작용한다. 편견을 넘어서는 순간 더 넓은 관객이 호기심으로 들어오기 때문이다. 아이인데 왜 이렇게 집중하게 되지 라는 의문이 누구든 이렇게 집중하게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으로 변한다. 장르의 진입장벽은 이렇게 낮아진다. 빈예서는 음악 밖에서도 의미 있는 길을 택한다. 기부 캠페인에 참여하고 팬들과 함께 사회적 프로젝트를 기획한다. 보여주기 위한 착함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설계된 지속 가능함에 가깝다. 일정의 빈틈에 지역 도서관 낭독 봉사를 넣고 수익의 일부를 정기기부로 전환한다는 단순한 원칙. 이 원칙은 팬덤의 행동을 바꾸고 그 행동은 다시 그녀의 이미지를 견고하게 만든다. 선순환은 설득이 아니라 습관에서 완성된다. 올해 예정된 계획들도 탄탄하다. 다큐멘터리 촬영과 새 앨범 작업을 병행하고 연말에는 아시아 다섯 개국 팬콘서트 투어가 점찍혀 있다. 단편 영화 출연설까지 오르내리며 스크린 확장 가능성도 점검 중이다. 중요한 건 스케줄의 화려함이 아니라 모든 프로젝트가 노래를 더 잘 들리게 하기 위한 목적에 연결되어 있다는 점이다.
콘서트는 라이브 편곡의 변주를 시험하는 실험실, 다큐는 서사의 내면을 다듬는 비하인드 룸, 영화는 표정과 호흡의 촘촘함을 훈련하는 무대. 각각의 채널이 서로를 보강하는 구조가 이미 작동하고 있다. 부모의 짧은 멘트가 이 여정의 중심을 설명한다. 예서는 인기보다 무대가 좋대요. 간단한 문장이지만 방향을 잃지 않게 해주는 나침반이다. 무대가 가수의 목적지일 때 수많은 유혹은 오히려 선택지를 줄여준다. 콘텐츠는 단정해지고 메시지는 분명해진다. 그래서 조명 아래에서도 과장되지 않고 박수 사이에서도 흐트러지지 않는다. 진심은 기술의 대체물이 아니라 증폭기다. 빈예서는 그 증폭법을 알고 있다. 시장 관점에서 보자. 지금의 트로트는 한 세대의 향수가 아니라 여러 세대가 동시에 접속할 수 있는 감성 플랫폼으로 재정의 되는 중이다. 전통의 정서와 현대의 사운드가 겹치는 접점에서 새로운 수요가 생긴다. 빈예서는 이 접점을 본능적으로 그리고 전략적으로 점유한다. 무대 위에서의 정서는 전통을 존중하고 작업실의 사운드는 글로벌 표준을 따른다. 그러니까 그녀는 과거를 소환하는 사람이 아니라 미래로 운반하는 사람이다. 앞으로의 관점 포인트는 세 가지다. 첫째, 문장력의 확장. 좋은 한 줄이 곡의 생명력을 좌우한다. 둘째, 협업의 스펙트럼, 장르 밖 아티스트와의 크로스가 얼마나 자연스러운지. 셋째, 현장 내구성. 아레나 규모에서의 호흡 관리와 동선 설계가 완성되는가. 이 세 축이 안정화되면 커버 한 장의 상징은 장기 지표로 바뀐다. 순간의 반짝임이 아니라 시간의 증명이 된다. 마지막으로 기억하고 싶은 장면이 있다. 공연에서 첫 노래를 시작하기 전 관객석이 이상할 만큼 조용해지는 때가 있다. 그 정적은 우연이 아니다. 기대와 신뢰가 동시에 높아졌을 때만 생긴다. 빈예서의 무대는 그 정적에서 출발한다. 박수로 시작해서 환호로 끝나는 공연은 많지만 침묵으로 시작해 여운으로 끝나는 공연은 드물다. 그래서 사람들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다시 재생 버튼을 누르고 다음 예매 알림을 켠다. 반복되는 선택이 습관을 만들고 습관이 문화를 만든다. 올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름은 분명하다. 빈예서. 더 이상 미래의 스타가 아니라 지금 이 시대가 기다려온 목소리다.
표지가 보여준 것은 명예가 아니라 방향이고 수상보다 중요한 것은 내일의 무대다. 플레이리스트에 어디에 넣어도 과하거나 모자라지 않은 노래. 화면을 끄고 나서도 오래 남는 한 줄 그리고 다음 장을 스스로 여는 태도. 이 세 가지가 겹치는 곳에 그녀가 서 있다. 여러분의 재생 목록이 오늘보다 단단해질 이유가 필요하다면 이 이름 하나면 충분하다.